안녕하세요. 일단 인사 한번 하고 시작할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오늘 실비아 살다 막공을 맞이하는 배우들이 있어서 오늘 무대 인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막공을 맞이하는 배우는 우리 귀염둥이 막내 우리 <laughs> 유니 배우님, 네, 그리고 태이 배우님, 그리고 저 이렇게 막공을 하게 됐는데 우리 유니 먼저 오늘 한 2개월 동안, 4개월 동안
유니 가지마. 유니 먼저. 유니 한번 앞에 나가서 얘기할까요? 한번 앞에 나가서. 아우 귀여워.
인사랑 소감이랑 하고 싶은 말 잔뜩 <laughs> 한번 해볼까요? 네.
지금까지 실비아 살다 공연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분장실이 엄청난 비타민 같은 존재여가지고 보내기가 참. 유니 다 했어요? <laughs> 네, 그럼 제가 네, 안녕하세요.
다음은 두환 어린이.
알바레즈 역의 장두환이라고 합니다. 야, 네, 어우, 야, 참 벌써 끝나버렸네요. <laughs> 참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정말 참 많이 떠도는데, 일단 오늘까지도 이렇게 자리를 채워주신 관객분들께 너무 너무너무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고, 이 실비아 살다라는 작품이 저한테는 굉장히 너무 소중한 작품이에요. 이게 제가 이제 이 실비아 살다를 만나게 된 게 이제 2년 전 2020년 그때 이제 아르코에전 PK 있을 때 처음으로 <laughs> 제가 이제 만나게 됐는데, 그때 제가 한창 힘든 시기에 이 작품을 만나게 되어서, 그것도 이제 원래는 사실 그 작품 선수가 저도 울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아, 죄송해요. 시선으로 죄송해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때 이제 뭐 사실 오디션이 잘 안 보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 연출님께서 우리 배우들은 직접 꼭 뽑으셔야겠다고 해서 저에게 어떠한 기회가 와서 정말 운이 좋게 들어가고, 그때 2년 전에는 믿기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제가 테드 유주였어요.
야.
상상이 안 돼요.
아이고,
왜냐면 또 이렇게 막 알바레즈 뭐 하고 이렇게 막 춤추고 하니까 또 혹시나. 예. 그리고 그때 그랬고, 지금 근 4개월 동안은 알바레 역할을 하면서 실비아를 이렇게 살려오는 작업을 해왔는데, 그 2년 동안 사실 저라는 사람 자체가 많이 성장한 것 같아요. 힘든 시기에 많이 이겨내고 저도 위로를 받고 조금 치유도 되고, 이 공연을 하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실비아들을 좀 살리게 된 것 같고 위로하게 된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고 행복하고, 네, 그런 작품인데 오늘 이렇게 보내려니까 참 아쉽고 여러 가지 감정이 참 오가네요. 예. 그래서 우리 저희가 이제 제가 이 실비아 살다라는 약 2년간의 기차 여행에서 함께해 준 우리 배우분들과 그리고 스태프분들, 창작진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혹시나 나중에 조금 춥거나 여러분들 기차 여행이 좀 춥거나 하실 때 이 실비아 살다가 여러분들의 따뜻한 목도리가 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떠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때 저도 떠올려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그동안 너무너무 감사했고, 네, 감사합니다.
한 걸음 나와서.
아, 네. 안녕하세요. 울지 마, 울지 마. 실비아 역의 최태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너무 실감이 안 나서 <laughs> 아까 막공 하기 전까지만 해도 실감이 정말 안 났거든요. 근데 직전에 같이 막공 소감을 한번 리허설을 돌면서 딱 실감이 나기 시작하면서 막 눈물이 그때부터 막 나기 시작했었어요. 근데 사실 저는 아까 이제 두환 배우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2년 전에 쇼케이스 2번에 걸쳐서 이제 본 공연으로 세 번째 실비아로서 이제 무대에 쓴 건데, 그렇다 보니까 이 공연이 본 공연으로 올라갔다라는 사실도 사실 믿기지 않았고, 이제 이렇게 공연을 통해서 처음과 다르게 관객분들이 저희 실비아 살다 공연을 찾아와 주시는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되려 제가 따뜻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존재하고 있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반대로 관객 여러분들한테 큰 위로를 받았어요. 그래서 가끔씩 공연 보시고 이제 메시지로 뮤지컬 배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연락이 온다거나, 이제 첫 뮤지컬인데 실비아 살다로 통해서 알게 돼서 너무 좋다, 이 작품을 알게 돼서 너무 행복하다라는 얘기를 들을 때마다 아, 내가 배우하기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제가 되게 용기를 내서 또 나아갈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관객 여러분들한테. 그리고 정말 실력 좋으신 배우분들이랑 진짜 5개월 동안 여정을 함께 했는데 스태프분들 그리고 배우분들이랑 이 5개월 동안 한 게 정말 길게 안 느껴질 만큼 저는 정말 많은 걸 배우고 계속 뭔가 장인 정신의 마음으로 깨지고 붙이고 깨지고 붙이고 그렇게 계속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마음을 조금이나마 이제 배우분들이랑 그리고 스태프분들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다른 작품에서 공연 제작소 작작에서 또 이제 다른 작품이 한다면 꼭 찾아와 주시고요. 또 이제
재연은 여러분의 힘입니다.
오.
재연을 위하여.
<laughs> 재현을 위하여.
네. <laughs> 그리고 우리 다른 함께한 배우분들의 또 다른 작품이 있다면 또 보러 가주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인사 한번 부탁드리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객 여러분들 모두 너무 감사합니다.
너의 글이 누군가에게 목도리가 되어줄 거야.
세상이 추운 소녀들은 봄을 더 빨리 맞이할 거야.
세상 그 누구도 알아주지 않을 때 모두 내 탓이라 여겼어. 그런 나를 꼭 안아주고 싶었어. 잘해내고 있는 거라고. 내가 너의 글을 알아. 그리고 세상에 우리들이 알아줄 거야. 그러니 우리 어두운 계단을 걷자. 숨이 차올라도 도마뱀들이 나오더라도 멈추지 말고 계속 걷자. 걷다 보면 달콤한 공기 마실 거야.
네 향기 맡을 거야. 어두운 계단을 올라가자. 멈추지 말고, 멈추지 말고 걷다가 보면 환한 빛이 우리를 맞이할 거야. 어두운 계단을 올라가자. 멈추지 말고 걷다가 보면 환한 빛이 우리를 맞이할 거야.
감사합니다.
저희 공연장이에요. 많이 봐주세요. 함께해 주세요.